나를 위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백년 기도입니다. 저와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제가 거룩히 여깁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예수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소서. 예수이름이 저에게서 항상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나라가 저에게 임하시옵소서. 아버지의 평강의 나라, 아버지의 영생의 나라, 아버지의 기쁨의 나라, 아버지의 의의 나라가 저에게 완전하게 항상 영원히 임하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저와 온 땅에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나의 모든 죄를 예수 피로 사하여 주시고, 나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구원해 주시고, 나에게 영생을 주셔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아버지의 뜻이 내게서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에게 생명의 양식인 예수님의 말씀으로 먹여주시고, 예수님의 피로 덮어주시고, 예수님의 의의 옷으로 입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예수님 안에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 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의 죄를 예수 피로 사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큰 사랑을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저도 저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고 이웃의 허물을 용서합니다. 제가 지은 죄가 생각날 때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죄를 자백하고 아버지께 용서를 구하겠습니다. 제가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할 때마다 벌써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용서를 체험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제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저를 항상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해 주세요. 성령님, 저를 시험에 들지 않도록 저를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옵소서. 성령님, 저에게 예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알게 해주셔서 예수 이름의 능력과 권세를 체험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저를 예수 피로 덮어주시고, 저를 예수님의 의로 입혀주시고, 저를 예수 이름으로 지켜주셔서 악한 자, 마귀가 저를 털끝 하나도 건드리지 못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저를 아버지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 가운데 영원히 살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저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사랑합니다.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라고 항상 예수 이름을 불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